예, 오늘 영상은 궁체흘림 기초획, 예, 받침 기역과 미음에 대한 예, 영상입니다. 자, 그럼 먼저 획을 긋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받침 기역이죠. 이렇게 위에 모음이라든지 자음이 있어서 끝에 연결되면서 기역획을 만들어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기역은 예, 정자로 쓰게 되면 우리가 머리를 이렇게 드러내어서 예, 써줄 수가 있는데, 흘림이다 보니까 이렇게 드러내는 부분을 연결해서 드러내지 않고 머리를 이렇게 숙여서 감추어 줍니다. 예, 요 획만 잘 표현하시면 뒷부분은 예, 정자랑 같으니까 쉽게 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부분 위 앞에서부터 이어져 오고 그 흐름 그대로 살짝 누른 다음 붓을 중심으로 들어서 그 다음엔 예, 살짝 들어서 정자 하듯이 그대로 만들어주면 예, 흘림 기, 어, 기역이 됩니다. 물론 이때 가로, 세로 길이는 거의 같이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음, 이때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이어서 올 때 머리가 이렇게 드러나게 하는 것은 예, 붓이 너무 돌리는 기분이 들어서 좋지를 않으니까 끝으로 가지 말고 왔으면 요대로 눌러주고 획을 안으로 겹쳐서 붓을 점점 들어서 운필하는 것이 예, 보다 힘찬 기역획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기역획은 요 머리만 조금 신경 쓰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자, 그 다음 미음획인데 미음획이 다소 까다롭습니다. 자, 먼저 예, 제가 적어보면요. 예, 좁은 공간에 붓의 움직임이 많습니다. 아, 특징부터 살펴보면 요 앞부분을 사선으로 보았을 때 뒷부분도 같이 중심이 나란하게 해주고, 그 다음 요 올라가는 획, 요 선과 그 다음 당기는 요 선이 이렇게 나란하게 잡아서 전체적으로 약간 누운 마름모형에 가까운 어, 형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요 첫 머리에서 앞부분이 요런 형태가 되죠. 앞쪽은 직선이고 배가 나오면서 끝은 이렇게 가늘게 하는데, 요 획이 올라갈 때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 예, 획이 거칠어집니다. 그래서 꼭 요 획의 중심까지 붓의 중심이 올라간 다음 그 다음 다음 획으로 이어줍니다. 음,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 요 머리 부분을 만들 땐 앞에 했던 이 첫 점의 머리 부분, 요 부분보다는 위에서 눌러서 그 다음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요때 요 머리 부분은 거의 윗부분이 수평에 가까운 정도로 해줘야 획이 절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안쪽을 예, 거의 수직획으로 만들어주고 내려오면서 점점 가늘게 해주죠. 그런 다음 여기서 뒤로 살짝 누르고 그 다음 다시 여기서 눌러서 붓의 중심을 앞으로 당긴 다음 요 획의 중심에서 점점 가늘게 이렇게 빼줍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요 획과 획 꺾이는 부분이 가장 가늘고요. 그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눌러서 점점 굵게 한 다음 이렇게 당겨주면, 예, 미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당겨줄 때 요 당겨주는 획이 앞에 있는 요 첫 획의 끝부분 요거와 높이를 같이 또 해줘야 됩니다. 예, 잘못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너무 길고 그 다음 너무 짧게 하게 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가 또 비어버리죠. 예, 그렇게 되지 않도록 무게의 중심이 앞과 수평을 이루도록 내려서 중심까지 올라가고 머리를 수평으로 놓고 꺾은 다음 가늘게 왔다가 뒤로 누르고 붓의 중심을 당기죠. 그런 다음 높이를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힘을 주고 그 다음에는 힘을 빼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무게의 중심이 여기에 맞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단순해 보여도 예, 실제 운필하면 붓이 자꾸 돌려서 그 기분이 쉽지 않은데 예, 특징을 이해를 하시고 그 운필대로 많이 연습하시게 되면 예, 요 미음의 특징을 예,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짜, 작은 공간에서 움직임도 많고 하니까요. 그런 부분이 숙달될 때까지 누르고 그 다음 다시 올려서 누르고 안으로 당긴 다음 가늘게 왔다가 뒤로 살짝 흘러서 중심 당기고 모아서 끝부분에서는 예, 빼버리면 예, 미음이 됩니다. 아, 그, 그리고 음, 요 미음을 쓸 때 앞머리를 저렇게 끝을 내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 이렇게 와서 옆으로 놓은 다음 안쪽으로 살짝 덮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요것은 안쪽이 직선이고 바깥쪽이 배가 나오는 그런 모양인데 요런 방법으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드러내어서 해도 예, 상관은 없습니다. 예, 가급적 기초 때는 그 운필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머리를 이렇게 드러나는 방법으로 하시고 그 다음 익숙해지고 나면 나중에 가볍게 흐름이 자연스러운 요 방향으로 예, 운필을 하셔도 큰 무리는 예, 없을 겁니다. 예, 둘 다 사용할 수 있지만 처음에는 가급적 머리를 정확하게 예, 표현하면서 쓰는 이 방법을 예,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했던 거 다시 한번 예, 쓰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음에서 이어져 올 때 머리를 눌러서 예, 기역은 눌렀다가 꺾고 세워서 예, 빼고. 자, 그럼 기역이 되고요. 그 다음 미음을 써줄 땐 와서 머리를 사선으로 누르고 붓을 모은 다음 중앙까지 올라가죠. 그 다음 머리를 다시 날을 세워서 내리고 뒤로 누른 다음 다시 들어서 끝은 가볍게 당겨줍니다. 예, 이렇게 하면 예, 받침, 기역과 미음의 예, 특징을 살리면서 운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